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이 에이다 코인을 가져왔습니다. 이 에이다가 오늘 2% 가까운 반등 만들어내고 있는데요. 어제까지만 해도 깊은 하락세가 계속해서 이어져 왔었기 때문에 많은 홀더분들 불안함 느끼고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오늘 중요한 건 단순한 반등이 기술적 반등이 아닐 거라는 점인데요. 거래량 확실하게 들어오면서 나온 반등이기 때문에 이거는 투자자들이 다시 시장을 바라보기 시작했다는 신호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에이다가 최근에 또 눌림이 길었고 가격도 바닥권에 머물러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거래량이 실리면서 만들어지는 반등은 이후에 더 큰 상승세로 이어질 가능성 매우 높을 것 같습니다. 현재 에이다 기회를 만들 수 있는 자리에 와 있기 때문에 이번 반등 이어진다면 지난 하락 구간을 빠르게 회복하는 초반 랠리 나올 것 같아요. 여러분들, 오늘 같은 흐름에서 또 우리가 알아야 하는 게 차트에서 보시는 흐름들이 단순한 데이터 분석일 때가 많다는 이야기입니다. 결국 지금 진짜로 중요한 건 당장의 조급함이 아니라 이 코인 언제쯤 세력이 제대로 펌핑시킬지 그 시기적인 부분을 알아가는 건데요. 그건 여러분들이 뉴스 기사나 커뮤니티 글에서 찾으실 수는 없으셨을 겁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한테 가져온 가격도 단순한 예측은 아니고요. 사실은 오늘 아침에 저와 제 주변 전문가 분들이 이미 에이다에 대해서 명확한 목표가 이야기를 끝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이 내용을 여러분들한테 공개해드리려고 모두 준비를 해왔고요. 이번 코인은 단순한 변동은 아닙니다. 이 코인이 곧 다시 폭발할 수밖에 없는 확실한 증거 제가 오늘 가지고 왔어요. 그리고 오늘은 또 제 구독자분들만을 위해서 특별하게 준비해온 내용도 있는데요. 바로 전문가들 사이에서 입소문 제대로 타고 있는 급등 예정 코인들도 제 영상 후반부에 함께 리스트를 가지고 왔습니다. 이 부분도 여러분들 절대 손해보시지 않도록 영상 끝까지 확인하셔서 챙겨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인 분석에 앞서서 중요한 이야기 한 가지만 더 드릴게요. 구독자 여러분, 우리가 단기적으로 큰 수익 내고 싶다면 무엇보다 중요한 건 종목 선정이 될 겁니다. 하지만 이렇게 좋은 종목들이 결코 우연히 우리한테 오지는 않는데요. 실제로 지난 몇 주 동안에 크게 올라간 코인들 정말 많이 나왔었습니다. 뉴스 기사만 보자면 아, 저런 코인도 있었구나 하고 그냥 지나치기 쉬우셨을 텐데요. 하지만 지금 보여드리는 이 기사들 속의 코인들, 그 상승이 시작되기 전부터 미리 알아차리고 수익 낸 분들이 실제로 있습니다. 바로 제가 지난 영상들에서 자주 강조드렸던 핵심 타이밍, 그걸 미리 잡은 분들인데요. 이런 종목들 처음에는 나랑은 상관없는 이야기 아닐까 하고 생각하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전혀 그렇지가 않는데요. 이런 코인들이 지금도 실제로 존재하고 있고 그걸로 수익을 낸 분들이 있으니까 이런 기사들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 이 흐름 미리 분석하고 준비만 잘 하신다면 경제적인 여유 결코 꿈같은 이야기가 아닙니다. 구독자 여러분들, 이제부터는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드릴 겁니다.
여러분도 뭐 한 번쯤은 의심을 해보셨을 것 같습니다. 아니, 세력과 기관들 어떻게 항상 먼저 저점을 알고 들어가고 또 정확한 고점에서 치고 사라져버리는지요. 이 타이밍이라는 게 대체 어딘지, 그거 사실은 운도 우연도 아닙니다. 바로 실시간 정보와 타이밍의 차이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 고민 끝에 제 구독자 여러분들한테만큼은 정확한 매매 타점과 전략을 실시간으로 전달드릴 수 있는 방법 참 오랫동안 고민해왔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무료로 제 구독자분들 한해서 실시간 정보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참여 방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아래 나가고 있는 010-5745-4268 이 번호로 여러분들 코 한 글자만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한해서는 제가 직접 정리한 실시간 급등 코인들 바로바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특정 종목의 매수 매도 타이밍 급하신 분들 많다고 하셔서요. 종목명만 보내주셔도 괜찮습니다. 종목명 보내주시면 제가 해당 종목에 대한 목표가와 핵심 전략만 간단하게 정리해서 또 바로 이렇게 답장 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무료 타점 공유해드리면 이런 질문 정말 많이들 해주십니다. 왜 이런 거 무료로 전달해주냐? 제가 시간이 많아서일까요? 그런 건 아닙니다. 사실 저도 초창기에는 아무런 정보 없이 투자했다가 수없이 손실을 봐왔습니다. 그때 누군가가 이렇게 한 줄만 알려줬다면 그 고생 안 했을 겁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제 영상 봐주시는 여러분들, 누구보다 절실한 분들에게 도움이 되고 싶은 마음뿐입니다. 영상 보시는 여러분들만큼은 제발 저처럼 시행착오 겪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꼭 수익 내셨으면 하는 바람으로 이 일 하고 있는 겁니다. 이 차트는 제가 매일매일 직접 분석하는 방법인데요. 이런 복잡한 차트, 어려운 분석 여러분들은 직접 안 하셔도 됩니다. 제 구독자분들인 여러분들은 그런 어려운 과정 없이 그냥 문자만 받으시면 되는 거고요. 예를 들어서 제 구독자분들 중에 한 분은 이분 시드 1,700만 원 정도로 시작을 하셔서요. 단 1년 만에 1억 3천만 원까지도 만드셨습니다. 이게 무려 600%가 넘는 수익인데요. 이게 운일까요? 절대 아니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제 정보를 받으시고 또 분석을 이해하고 타이밍에 맞게 실천했기 때문에 가능한 결과였어요. 실제로 수익 내신 제 구독자분들의 인증자료 더 있는데요. 보이시나요, 여러분? 어떤 분은 문자만 받아보시면서 한 달에 몇백만 원씩 꾸준히 수익을 쌓고 계십니다. 눈물 섞인 감사 인사 보내주신 분도 계셨습니다. 저는 이런 메시지들 받을 때마다 정말 가슴이 뜨거운데요. 내가 보낸 문자 한 줄이 누군가의 인생을 바꾸는 계기가 될 수도 있구나. 그 감동이 제가 지금 이 일 계속하는 이유입니다. 저는 여러분에게 부자 되세요 같은 빈말 하지 않습니다. 다만 제 정보 분석으로 여러분이 직접 수익 내보셨으면 하는 마음뿐이에요.
혹시 지금 보고 계신 분들 중에 이번에는 절대 놓치지 말아야겠다 생각하시는 분들 계시다면 지금이 바로 그 기회입니다. 혼자 하다가 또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 문자 한 통만 보내시면 됩니다. 저는 여러분의 투자에 책임감 갖고 정확하게 분석을 해드릴 겁니다. 지금 문자 보내실 분들 바로 보내주시면 되고요. 성공적인 투자는 언제나 한 발 먼저 움직이는 데서 시작된다는 거 여러분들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